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경남 지역 민간인 희생자, 학살자 증언대회를 여기 오신 김주완 기자와 당시에 이 지역에서 활동하신 시민단체 몇 분과 같이 제가 23년 전에 2001년에 경남도민일보 강당에서 6.25 전쟁 학살 사건이 일어난 후 처음으로 증언대회를 했었습니다. 2001년이었고요. 그 후에 진실화해위원회가 결성되기까지 여기에도 오신 많은 유족분들이 4년 동안 투쟁을 해서 진실화해위원회가 결성이 되었고요. 제가 1기 상임위원으로 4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재임하는 기간 동안에 이 1차 학살 사건 진상규명을 했습니다. 2009년 11월에 제가 임기를 그만뒀고요. 임기가 끝난 다음에 2010년에 나머지 717명의 진상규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여러 가지로 감회가 많이 들고요. 그 사이에 진실규명을 위해서 애쓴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아시는 분은 기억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여양리의 그 유골이 발굴되었을 때 그 활동을 했던 이상길 교수가 먼저 저세상으로 갔습니다. 일찍 갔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사이에 돌아가셨고 아마 유족들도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창원 지역 그 학살 사건이 발생한 지 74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1950년 여기가 전투 지역은 아니지만 전선에 가까운 거의 함안 이 지역이 전선에 가까운 지역이고 해서 마산 형무소, 그 다음에 국민보도연맹원들에 대한 학살 사건이 대량으로 발생을 했고, 여러 골짜기나 혹은 이 앞바다 괭이바다의 수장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했던 진실화해위원회에서 진실규명을 했습니다만 그 규명된 숫자는 아마도 희생자들의 10% 정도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에 와보니까 이런 그 많은 유족들의 노력으로 위령탑이 건립이 된 것은 그래도 유족들에게 약간이나마 위로가 되는 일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제삿날도 모르고 무덤도 모르는 이런 희생자들을 기려온 유족들에게 약간의 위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2기 진실화해위원회가 지금 진실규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내년 1년 정도 활동을 앞두고 있습니다만 아직 진실규명의 60% 정도가 아직 규명이 안 된 상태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2기 진실화해위원회는 현재 윤석열 정부 하에서 현재 위원장은 좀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히려 1기 위원회 저희들이 규명했던 사실을 거꾸로 들추어내서 당시에 희생자로 규명됐던 사람들을 지금 가해자로 지금 부역자라고 해가지고 지금 그렇게 해서 규명을 하고 있어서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고요. 특히 며칠 전에는 이 김광동 위원장은 전쟁기의 피해는 부수적 피해다. 부수적 피해는 영어로 collateral damage를 번역한 말인데요. 이거는 미국이 쓰는 말입니다. 미국이 전 세계 전쟁이 일어난 지역에서 미군에 의해서 학살당한 사람들을 부수적 피해라고 부르고 있는 게 미국의 시각입니다. 전형적인 가해자의 시각입니다. 그러니까 전쟁기에는 이런 부수적 피해가 일어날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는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는데 현 위원장이 지금 그 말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가 막힐 노릇이고요. 만약에 이런 상태로 내년에 2기 진실화해위원회가 보고서가 만들어지게 되면 저희 1기 위원회에서 했던 거를 거꾸로 뒤집는 결과가 되고 아마도 유족들 여러분들을 두 번 죽이는 결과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매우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언론 보도에 보셨겠지만 여순 사건 진상규명위원회는 위원 구성 자체가 군 출신이라든지 당시에 가해자 입장을 옹호하는 우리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배웠던 반란 사건으로 알고 있는 그런 분들이 지금 위원으로 들어가 있어서 보고서를 쓰는 것도 자체 위원회에서 안 되고 해서 전부 다 외주 용역을 주고 있는데 그 외주 용역을 받은 단체들이 말하자면은 여순 반란이라는 사건 그것만 알고 있는 분들이 지금 보고서를 쓰는 지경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매우 우려스러운 현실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매우 매우 우려스러운 일이고, 그래서 저는 할 수만 있다면 현재 제2기 진실화해위원회를 중단해야 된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게 중단되지 않으면 정부의 공식 문서로 이 기록이 나오기 때문에 그동안 했던 피학살 진상규명 자체가 거꾸로 역사가 되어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할 것 같아서 사실 개인적으로 매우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 창원 지역 학살 사건을 비롯해서 전국에서 발생한 이런 많은 학살 사건의 진상규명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국가 차원의 위령시설이 대전이나 이런 지역에서 평화공원으로 조성이 되어서 후대에 많은 교훈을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마무리가 되고 여기에 오신 유족들의 큰 위로를 받고 돌아가신 영령들도 편히 쉴 수 있는 빨리 그런 날이 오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구천을 떠도는 영령들이시여 편히 쉬시고 후손을 돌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